안녕하세요, 정주부입니다. 오늘은 올해 상반기 다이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인기템을 소개할게요. 인기 제품 중에서도 가성비 좋은 제품들로 준비했으니 기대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1. 실리콘 깔때기. 살림할 때 여기저기 깔때기를 사용해야 하는데 부피가 큰 깔때기가 부담스럽기만 한데요. 이럴 때에는 다이소 실리콘 깔때기를 사용해보세요. 유연한 실리콘 소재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고 간편한 접이식으로 보관 가능합니다. 저는 엑기스를 따라 보았는데 입구가 넓어서 따르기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실리콘 소재라 깨질 염려도 없고 열탕 소독도 가능하고 사용 후에는 이렇게 고리를 걸어 보관 가능하니 꼭 써보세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2. 미니 절구 세트. 요리할 때 마늘을 찢거나 깨소금을 갈아 써야 하는 순간들이 있는데요. 큰 절구는 보관이 불편할 때도 많았는데요. 다이소 미니 절구를 사용해보세요. 깨를 즉석에서 갈으니 향이 유지되어 요리의 맛이 더 좋아지는 장점은 있는데요. 하지만 깊이가 얕아서 깨를 갈 때 조금씩 밖으로 튀어나온다는 점과 두 스푼 이상 필요할 때는 여러 번 갈아야 하는 불편함도 있습니다. 그래도 바로바로 갈아서 쓰는 편리함이 더 크기 때문에 꼭 사용해보세요. 3. 부직포 클린 로봇. 단돈 5,000원으로 로봇 청소기를 살 수 있는데요. 구성품은 본 제품과 부직포 15장이 들어있고요. 전기가 아닌 AA 건전지 3개로 작동됩니다. 조립 과정은 로봇 청소기를 뒤집어서 드라이버로 건전지 뚜껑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AA 건전지를 3개 넣어줍니다. 바닥면에 틀에 맞게 찍찍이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부직포를 모양에 맞추어 붙여줍니다. 부직포 패드가 정전기성을 띄어서 먼지 등을 끌어모아줍니다. 이렇게 전원을 누르면 돌아다니면서 먼지나 머리카락 털 등을 청소해줍니다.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추천해드립니다.
4. 다용도 실리콘 수세미 장갑. 실리콘 장갑은 과일 야채도 세척하고 설거지도 할 수 있는 장갑인데요. 실리콘 소재라 열탕 소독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고무 장갑과 수세미가 결합되어 손으로 몇 번 문지르기만 해도 야채와 과일을 깨끗이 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제를 묻히면 거품이 많이 나서 식기뿐만 아니라 주방 기구들을 닦을 수 있습니다. 5. 손잡이 접시. 보통 이렇게 손잡이가 없는 통에 음식을 얼려 사용하시잖아요. 다이소 뚜껑으로 된 손잡이 접시를 소개합니다. 크기는 손바닥만한 크기이고 투명 뚜껑으로 돼 있어서 음식이 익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으며 스팀 배출구가 있어서 수증기가 빠져나갈 수 있게 뚜껑을 옆으로 비틀어 주시면 됩니다. 음식을 데워 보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데운 후 꺼낼 때 손잡이가 있어서 편하고 음식이 잘 데펴져서 좋았고 편리했습니다. 오늘은 다이소 추천템 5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